네.
사실 꺼려지는 게 취득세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취득세는 전액 지원을 해드립니다.
오!
전액 지원을 해드리니까 그냥 딱 집 값만 생각하고 오시면 돼요.
오!
부대 비용 세금 들어가는 거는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위로 외관 한번 쫙 보여주세요. 자, 웅장하게 쭉 뻗어 있고요. 총 한 개동 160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지하부터 지상 3층까지 주차 100% 깔끔하게 완비가 되어져 있고요. 주차장 입구는 이쪽으로 또 나와 있고 옆쪽으로도 나와 있으니까요. 지하 내려가실 분들은 이쪽으로, 지상 올라가실 분들은 저쪽으로 주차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입주민들을 위한 쉼터 같은 것도 다 아래에 되어 있어요. 벤치들 쫙 조성되어 있고요. 자전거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와 있고요. 무인 택배함까지, 그리고 CCTV까지 완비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집 주변으로 재래시장이라든지 대형 병원, 종합병원 다 구비되어 있고요. 뭐 앞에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30초 거리에 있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집 건너편으로 있다가 집에서 올라가면은 보이겠지만 수봉공원이 또 있어요. 저기 건너편으로 수봉공원이 있습니다.
여기선 안 보여요.
네, 여기서는 안 보여요. 근데 이따가 집 올라가면 보입니다.
네.
네.
아, 제가 성격이 너무 급했습니다.
너무 급하셨습니다.
네.
이따 올라가면 수봉공원도 있기 때문에 저기로 산책 가실 분들 저쪽 가서 산책하시면 되고요. 일단 무엇보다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맞아요.
오늘 보여드릴 집 2억 중반대에 평수 넉넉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올라가서 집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라면서 집으로 올라갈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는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복도식으로 쭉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집 현관 옆쪽으로 따로 문 안 보이시죠?
안 보여요.
요 호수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빗하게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에 택배 쌓아놓거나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맞아요. 제가 잠깐 이렇게 빠져보면요, 이만큼을 다 우리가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여기에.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좋네요.
꺾어져서 들어오면은 이제 우리 집이 끝에 딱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다. 비상구가 여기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집에서 빨리 탈출할 수 있겠네.
유사시에는 그 비상구 계단을 이용해서 탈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제일 저렴한 소재가 제일 좋은 쪽에 있네요.
아주 쭉 들어오세요. 그러니까요.
네.
자, 전실은 요 정도 느낌으로 나와 있습니다. 딱 일반 표준적인 사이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3칸에 허리 시공과 띄움 시공 되어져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한쪽 벽면에 나와 있고요. 한 번에 껐다, 한 번에 켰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중문은 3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전체적으로 주방 거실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유광 타일로 되어져 있고요. 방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주방 거실 안방 나오고 옆쪽으로 메인 욕실과 2, 3번 방 나오는데요.
네.
쭉 끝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집이 생각보다 큰데요?
사이즈 넉넉해요.
들어와서 보니까.
금액이 좀 저렴하다고 해서 집이 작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집 굉장히 큽니다.
욕조까지.
그렇죠. 집이 큰 거의 상징이죠.
아주.
어떻게 보면. 욕실이 좀 큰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욕조가 나오잖아요. 욕조도 꽤나 큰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와, 이 금액에 엄청난 퍼포먼스입니다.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억 중반대, 이따가 끝까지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화장실이 크니까 청소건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집이 4층인데요.
네.
4층부터 8층까지 금액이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8층으로 올라가셔도 이 금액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
그쵸, 좋죠.
뭐 일단 기본적으로 욕실 설명 드렸고요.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나 물때 강한 타일 같은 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
끝쪽에 있는 3번 방 한번 보실게요. 3번 방은 다용도실 하나 끼고 있고요. 자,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2775 나오고요. 2345 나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면 3번 방 치고 준수한 편이고요. 뭐 아주 넓진 않지만 충분히 자녀분 방으로 사용할 수 있고 혹은 드레스룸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3번 방 사이즈네요. 네. 네. 그렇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잔짐이 좀 많습니다.
네.
옆쪽으로 실외기실 겸 보일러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실외기가 안쪽에 들어와 있으니까 뭐 비 맞을 일 없을 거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냉수, 온수, 수전 나와 있고 이제 세탁기, 워시타워 같은 거 충분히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는 나와요. 그리고 천장으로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전열교환기 모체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럼요. 그렇죠.
자, 각 방마다 이렇게 방울방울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네, 요게 이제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기라고 부르는 건데, 그렇죠.
여긴 두 방울 있네요.
각 방마다 두 방울씩 들어갑니다.
네.
따로 창문 못 여는 날씨에 요거 틀어 놓으시면은 공기 순환이 되는 거니까 요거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여기 또 수상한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안쪽에 공간이, 요런 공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
오.
지금 한눈에 딱 봐도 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오, 넓어요.
네, 맞아요. 여기 이제 시스템 장 같은 거 짜 놓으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뭐 잔짐 같은 거 싹 그냥 넣으셔도 되고요.
지금 분양 사무실에 쓰고 있어서 짐들을 엄청 넣어놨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옆쪽으로 2번 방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3번 방이랑 아주 큰 차이가 나진 않는데 여기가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사이즈는 2700 나오고요. 여기는 3010 나오네요. 3010.
괜찮네요.
이제 딱 2번 방 사이즈에 맞게 나왔고요.
네.
이 정도면 딱 자녀분 방으로 쓰면 딱 알맞죠.
아, 알맞죠?
침대 그냥 슈퍼 싱글 하나 놓으시고 여기다 책상 같은 거 놓으시고 옷장 조그만하게 하나 놓고 그 정도 사이즈는 충분합니다.
네.
일단 뭐 지금 방들 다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고 수봉공원 view인데 이따가 view도 한번 살짝 다시 보여드릴게요.
천장에 역시 방울방울, 네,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아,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죠. 자, 옆쪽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넘어오면 일단 여기 냉장고 자리. 제가 이렇게 양팔을 뻗으면 대략 180 가까이 될 텐데요.
그쵸.
넉넉하게 나왔죠.
네.
양문형 냉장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혹은 3도어 충분히 다 들어가고요. 이렇게 디귿자로 나와 있습니다. 대면형 싱크대가 이렇게 약간 트렌디하게 또 들어와 있고요. 사각의 싱크볼에 거의 수전 나와 있습니다. 옆쪽으로 콘센트랑 무선 충전기, 그리고 요즘에 쿡탑 따로 사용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여기 추가적으로 SUV란다. USB, SUV는 차량이죠.
SUV.
제가 순간적으로 약간 착각을 했습니다.
네. 순간 또 마동석인 줄 알았습니다.
아, 네.
아.
옆쪽으로 이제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당연히 요건 들어갈 겁니다.
네.
지금 비어있지만 나중에 들어올 거고요. 후드 노출형으로 나와 있고요. 상하부장 투톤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설명 드렸고요. 옆쪽으로 이제 메인 1번 방 넘어가 볼게요.
네.
1번 방 들어오시면은 1번 방 굉장히 환하고요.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오, 확 커지네요.
네, 확 커졌어요. 사이즈 체크해 볼게요. 3310 나오고요.
네.
여기는 3525 나옵니다.
오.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당연히 되어져 있고요. 제가 지금 3310에 3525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여기서 또 벽면이 저쪽에 또 있거든요.
네.
체크를 해볼게요. 6480 나옵니다.
뭔가 수상 공간이 있구만.
아, 수상한 공간이 또 있는 거죠.
네.
안방에 뭔가가 숨어 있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세컨 욕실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럼 저기 욕실이 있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욕실은 이 옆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네. 오, 이거 뭐야.
여기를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네요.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창이 또 나와 있잖아요.
아.
여기 지금 옷 놓고 하면은 환기가 안 되면 좀 답답할 수 있잖아요. 아무리 전열 교환기가 들어간다 한들 창문이 있는 거랑 비교할 건 사실 아니긴 하죠.
그쵸. 맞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창문이 이렇게 밑에는 픽스창, 위로는 이렇게 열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시스템장 이렇게 두르시면 돼요.
오, 맞아요.
그러면은 웬만한 옷가지들 다 넣으실 수 있을 거고요. 따로 이제 뭐 저 3번 방을 드레스룸을 활용 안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시스템장 쫙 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창이 거실창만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그것도 아주 큰 장점이고요.
압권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 세컨 욕실이 굉장히 넓다라는 게 또 장점이에요. 지금 딱 보시면 거의 웬만한 메인 욕실, 일반 표준 메인 욕실이 딱 요만 하잖아요, 사실.
오, 그렇죠.
아까 메인 욕실은 욕조가 들어가 있었고 여기는 이제 샤워 공간이 좀 넉넉하게 나와 있고, 요 정도면은 뭐 여길 메인 욕실이라고 생각하고 써도 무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야, 이거 금액대 퀄리티로 보면은 3억대 퀄리티 충분합니다.
그렇죠. 충분하죠. 이게 사실 인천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인천에도 비싼 집 있어요?
아, 있죠, 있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인천도 비싼 집은 비싸요.
근데 안 좋고 비싼 집도 있어요.
<laughs> 아,
하지만 우리 집프로TV는 알죠? 말씀 안 드려도 알죠?
이제 거실로 나왔고요.
네.
거실 지금 저 옆쪽으로 보시면은 홈 시스템이랑 전열 교환기, 보일러 돌릴 수 있는 게 저기 다 있어요. 이쪽에서 전열 교환기 돌리시고 아니면 난방 다 떼시고 혹은 뭐 집에 누가 방문하시면 저기서 열어주시고 저기서 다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유용한 버튼들이 저쪽에 다 나와 있고요. 천장으로는 우물형 천장 그리고 라인 등 쭉 예쁘게 깔끔하게 나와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에 한 대, 안방에 한 대, 총 두 대가 나와 있는 거고요.
맞아요.
양쪽으로 지금 콘센트 다 뽑아놓고 랜선 다 뽑아놨기 때문에 TV 어느 쪽으로 놓으셔도 상관없고 소파 어느 쪽으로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수봉공원이 저 멀리, 저게 수봉공원이에요.
아, 여기가 4층인데 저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위로 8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더더욱 잘 보이고요.
그리고 위로 23층으로 올라가면은 어마무시하게 뻥 뚫린 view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위로 올라간다고 해서 가격 차이가 크게 많이 나지 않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층 원하시는 분들은 위로 쭉쭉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층부터 8층까지 금액 동일하고요.
네.
8층부터 위에 중층까지 또 금액 동일하고 고층 조금씩 다르고, 근데 그 폭이 많이 차이 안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그리고 여기가 최저층인데 막히지 않았어요.
여기가 최저층이에요.
앞에 보이는 건물은 길 건너편 건물입니다.
맞습니다. 3750 나옵니다. 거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넉넉하고요. 요 지금 폴리싱 타일 한 장에 60cm예요.
네.
이 타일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방까지 6개거든요.
네.
그러면 6, 6에 36, 3600 하고도 한 지금 15cm가 더 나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 정도도 충분히 넓죠.
그렇죠.
왜냐면은 오늘 지금 보여드린 집이요, 이 순간을 기다리셨겠죠. 금액은 2억 5,900만 원입니다.
아.
4층부터 8층까지 동일하고요.
네.
요 해당 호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 호수가 지금 전체 건물에서 가장 저렴한 세대고요.
네.
다른 호수 같은 경우에는 금액 뭐 한 1, 2천만 원 더 비싸고 구조 조금 다른 세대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다른 구조 보시면 되고요. 나는 금액 가장 저렴하고 지금 이 호수, 요 지금 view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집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도시형 아파트잖아요.
맞아요.
취득세가 조금 부담이 되실 수가 있어요.
네.
사실 꺼려지는 게 취득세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취득세는 전액 지원을 해드립니다.
오!
전액 지원을 해드리니까 그냥 딱 집 값만 생각하고 오시면 돼요.
오!
부대 비용 세금 들어가는 거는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딱 집값 2억 5,900만 원, 그 금액만 생각하고 오시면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 없고요. 그리고 이 집 진행하실 때 뭐 청소라든지 이런 거 지금 솔프로가 다 해드릴 거니까요.
아, 솔프로가 직접 해준다니까요, 청소를.
진짜 제가 청소업체 했던 경험, 노하우를 살려서 직접 다 해드립니다.
<laughs> 아직 트렁크에 있잖아요, 이게.
예, 있어요, 있어요. 청소도 제가 직접 다 해드리니까 딱 그냥 딱 나오신 다음에 집 마음에 들면은 딱 지장 찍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요즘에 당일에 나오셔가지고 당일에 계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게 왜 그러냐?
맞아요.
앞으로 매수 심리가 점점 올라갈 건 게 금리가 점점 낮아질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집값 저렴하게 내려왔을 때 그때 취득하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집들도 내년 되면은 3억대 다 넘어갈 거예요.
아, 그럼요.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으니까요.
네.
솔프로 믿고 꼭 한번 집 보러 나오신 다음에 좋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여름 다 지나고 가을 왔으니까 항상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